이 가게는요, 처음에는 저 골목에서 있다가 이쪽으로 이사를 왔는데 10년째 하고 있어요, 지금요. 처음엔 엄마가 시작을 했고 지금은 제가 물려받아서 제가 하고 있어요. 시장 안에 있는 그냥 일반적인 식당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메뉴판은 뭐 그냥 저대로 걸어놓은 상태고, 오시는 손님이 그날 그날 뭐 오늘 뭐 있어요 그러면 그때그때 그냥 아무거나 그냥 막 해드려요. 드시고 싶은 대로. 하루하루 그냥 새로운 재료를 사다가 늘 단골 손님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맨날 새로운 메뉴가 나와요.
예, 저는 여기 저 채소 장사를 했거든요. 그런데 한 차를 가지고 한 25년 했어요.
어,
25년이 아마 넘었지. 그런데 처음에는 거기서 저기 좀 채소도 하고 그 가게를 맡아서 했는데 그때는 팥죽도 소서 팔고 또 뭐 저기 저 뭐야 저 다 소머리국밥도 하고 그랑 저기 저 뭐야 저 다 해서 팔았어요.
소머리국밥도 하고 콩비지도 하고.
근데 그때는 장사가 무지무지 잘 됐어요. 뭐예요?
그 엄마한테 그 음식을 다 배웠어요.
예.
어,
엄마가 옛날에 잔치집에 다니면서 음식을 진짜 잘하셨거든요. 그래서 잔치집에 다니면서 음식을 다 만들어주시고 그러고 다녔었거든.
음,
근데 옆에서 어렸을 때부터 가르쳐 주셨어요, 엄마가. 와서 보라고. 그래서 엄마 덕분에 이 음식 만들기가 재밌어져서 자격증도 따놓고 그러면서 살았어요.
그래도 솜씨가 있으니까 네가 잘하는 거지 뭐. 본다고 하는 줄 아니? 아니.
좋죠. 엄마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지.
예. 딸을 옆에서 보고 그러니까 좋지. 같이 하니까. <laughs>
같이 밥도 먹고 싸우기도 하고.
아, <laughs> 싸우진 않아요.
싸울 때 또 엄청 싸워요.
괜히 그러는 소리.
아. 어떤 딸이에요, 어머님한테?
좋은 막내딸이지 뭐. 진짜. 어떤 딸이나마나 저기 저 뭐야 음식도 잘하고, 에? 나 싹싹하고 또 마음도 좋고. 진짜 나한테는 아주 최고의 딸이에요. 예, 막내딸.
어렸을 때 뭐 속썩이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?
안 속썩였어요. 얘네들은요, 집에서도 옛날에 우리가 잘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학생 적에도 다 밥을 해 먹으면서 학교를 다녔어요.
어,
지금 애들은 그러지 못하지.
나 중학교 때부터 밥 해먹으면서 다녔어요.
반말해? 우리가 농사를 지었어요. 우리가 농사를 짓는데 나가서 김도 매고 물도 푸고 그땐 다 그런 것도 다 했어요.
저 수금도 하러 다녔어요. 엄마 대신.
어,
야채 팔으면 저녁에 돈을 받아야 하잖아요. 그러면 엄마 대신 요만한 옛날에 장부책 있었어요. 그거 갖고 수금하러 다녔어요. 학교 다니면서. 중학교, 고등학교 때까지 했어요.
그러니까 한 몇십 년 전이냐.
엄마 리어카도 대신 끌어보고 김도 메고 다 해볼 건 다 해봤어요. 여기 저는 서울에 원래 살고 있었었거든요. 근데 아이 아빠가 하늘나라로 가면서 엄마가 혼자 있지 말고 내려와라 그래갖고 제가 대신 물려받은 거예요.
어, 그런 아픔이 또 있으셨네요.
벌써 11년째예요.
따님이 기억하시는 어머님 옛날 어렸을 때 엄마의 모습은 어땠어요?
너무 고생만 많이 했죠, 뭐. 그 왜 옛날 사람들 있잖아. 시어머니 구박도 받아가면서 맨날 아침이면 농사 지은 거 니아까에 실어서 아버지는 농사만 지으시고 엄마는 생선 장사 이 다라이에다 그거부터 하셨거든. 그래서 저는 엄마 손에서 큰 게 아니고 큰언니 손에서 컸지. 그 아픈 게 너무너무 많죠.
<laughs> 좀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좋겠네요.
그래 그래, 너도 좀 잘 살아라 좀. 사랑해. 아유.